개그 애니메이션들을 보다 보면 문득 궁금한 것이 있다. 애니메이션 속 가장 나사가 빠진 캐릭터는 누구일까? 나는 궁금증을 이기지 못하고 조사를 하였다. 조사한 결과 애니메이션 속 가장 나사가 빠진 캐릭터는 조조 육 부 스톤오션에 등장하는 나르시소 안나스이 체인소맨에 등장하는 덴지였다. 어째서 덴지가 가장 나사 빠진 놈인지 설명해보자면, 먼저 덴지의 꿈부터가 나사가 빠졌다. 덴지의 꿈이 무엇이냐면 여자의 가슴 만지는 것, 여자를 안아보는 것 등등 일단 여자와 관련된 꿈을 가지고 있다. 심지어는 이 꿈을 가지고 꿈 배틀을 했을 정도로 여자의 가슴에 진심인 모습 많이 보여준다. 다음으로 덴지의 전투 방식도 나사가 빠졌다. 덴지는 포치타와 융합을 하면서 체인소맨으로 변신할 수 있게 되어 엄청난 전투력을 얻었다. 그런데 그런 전투력과 피를 흡수하면 회복이 가능하다는 사기적인 능력을 이용해서 하는 전투 방식들은 참 가관이다. 산타클로스와의 전투에서 자신의 몸에 기름을 두르고 체인소를 이용해 마찰을 일으켜 몸에 불을 붙인 빛의 힘으로 응징을 했었다. 그런데 조조 일 부에 나오는 조나단처럼 장갑에 불이 붙은 게 아닌 자신의 몸에 불이 붙었다 보니 빛의 힘으로 인해 자신의 회복력도 떨어지고 자신도 데미지가 들어오는 전투를 보여줬었다. 또한 덴지를 체인소님이라 부르며 덴지를 좋아하는 상어마인 빔의 이야기를 듣고 떠올린 전투 방식으로는 빔에게 체인을 채워서 중세기사 마냥 싸우는 전투 방식이었다. 분명 빔이 말을 해준 전투 방식은 저게 아닐 텐데. 마지막으로 덴지는 작중에서도 인정된 나사 빠진 놈이다. 작중 히메노 선배는 악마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은 나사 빠진 녀석이라고 말을 했었다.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를 한 히메노 선배는 덴지가 영원의 악마를 잡으면서 노벨상 이야기나 하고 있는 모습 보고 진짜 나사 빠진 놈이라고 인정을 하던 장면이 있었다. 이렇기 때문에 덴지가 애니메이션 속 가장 나사가 빠진 캐릭터라고 결론이 났다.